코인장에 혹한기가 찾아왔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만큼 얼어붙어있는 지금 코인 시세 앞으로 더 폭락할 겁니다. 그런데 문제는 여러분들 계좌도 같이 녹고 있다는 겁니다. 코인 시즌 종료 얘기가 나오면서 하락하니 더 무섭죠? 그러면 그 반대로 하세요. 그러면 폭락장 때도 떼돈 벌 수 있습니다. 뭐 구십 퍼센트, 사십 퍼센트, 삼십 퍼센트, 삼십오 퍼센트, 자 이백 퍼센트가 넘는 수익률 기록을 했고 모두 당일 매매로만 진행했습니다. 자, 별거 없습니다. 현물 손절할 거 과감하게 하고 코인 빠진다에 걸었습니다. 녹고 있는 계좌 현물만 쳐다보시면서 뜬 눈으로 가만히 있는 게 아니라 국내 최초 양방향 수익 구조로 정말 순식간에 원금 회복뿐만 아니라 역전 계좌까지 만들 수 있는 기회를 여러분들께 제공하겠습니다. 하단 댓글 클릭하시고 링크 클릭 후 정보 입력 또는 왼쪽 하단 박스를 클릭하셔서 신청해 주시면 이 드라마틱한 기적을 체험할 수 있는 기회를 여러분들께도 제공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시장을 주도할 코인들의 정보를 누구보다 빠르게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. 이 얼어붙은 코인장이 녹아내릴 기미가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. 미연준의 글로벌 긴축 공포에 증시고 코인이고 가릴 것 없이 쫙 빠지더니 이번에는 세계 삼 위 비티씨 채굴국인 러시아가 암호화폐 채굴 그리고 사용을 전면 금지하는 방안을 제안했고 다시 한번 코인장이 대폭락하면서 시퍼런 불이 들어왔습니다. 우리는 돈을 벌어야 하는데 이 멈춰있는 현물장에 목매달고 있을 필요가 없다라는 겁니다. 지금 현물장에서 계좌가 줄줄 녹아내리고 손 놓고 벌벌거리고 있을 때 저희만의 특급 기법인 양방향 수익 구조를 마련해 놨기 때문에 오히려 더 크게 수익 볼 수 있고 당일 매매로만 사십 퍼센트, 구십 퍼센트 만들어 드리면서 계좌 사이즈를 불려 나갈 수 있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. 제가 항상 말씀드려왔지만 수익을 내고 싶으면 돈의 흐름, 돈을 벌 수 있는 트렌드를 잘 따라서 올라타야 한다라는 겁니다. 이 시기를 놓치면 그 기회는 두 번 다시 돌아오지 않고 이번 기회에 싹 다 복구하시고 역전계좌 만드시길 바라면서 하단 댓글 클릭하시면 링크가 있고 링크 클릭 후 정보 입력하시고 제출하기 버튼만 눌러주시면 이 멈춰있는 현물장에서도 수익 만들어낼 수 있는 저희만의 특급 기법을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